여러분이 오늘의 탐정입니다. 90초 동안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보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문제입니다. 60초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네요. 10초 남았습니다. 서두르세요. 시간이 다 됐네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두 번째 문제입니다. 60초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네요.
10초 남았습니다. 서두르세요. 시간이 다 됐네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세 번째 문제입니다. 60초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네요. 10초 남았습니다. 서두르세요. 시간이 다 됐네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네 번째 문제입니다. 60초 남았습니다.
30초 남았네요. 10초 남았습니다. 서두르세요. 시간이 다 됐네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마지막 문제입니다. 60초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네요. 10초 남았습니다. 서두르세요. 시간이 다 됐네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모든 문제를 다 찾으셨나요? 잘하셨어요. 여러분이 탐정이 되어 틀린 그림 찾기를 자주 풀어봐요. 집중력, 기억력 향상, 치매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. 다음 문제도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